I role play. 둘, 셋, 반해버렸어. 안녕하세요, 라붐의 지엔입니다. 어서오세요. I ROLE PLAY 레스토랑 매니저 라붐의 지엔입니다. 네, 저희 레스토랑은 100% 예약 운영제이고요. 하루에 한 분만 모시고 있습니다. 아, 혹시 예약하셨나요? 네, 그럼 일로 들어오세요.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. 어떤 메뉴로 하시겠어요? 아, 다이어트 중이시구나. 그러면 혹시 제가 추천해주는 음식 드셔보실래요? 이 현미 리조또와 우유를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. 다이어트에도 너무너무 좋고요. 맛은 이게 다이어트 음식이야? 할 정도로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. 다이어트와 찰떡궁합인 제 추천 메뉴 어때요? 괜찮죠? 그러면 한번 드셔보실래요? 역시 마음에 드실 줄 알았어요. 그러면 지금 바로 준비해드릴게요. 주문하신 음식 나왔습니다. 뜨거우니까 호호 불어서 조심히 드시고요. 맛있게 드세요. 죄송해요. 저도 점심을 못 먹어가지고. 같이 먹자고요? 아니에요. 어떻게 손님 음식을 같이 먹어요. 혼자 드시기 심심하시다고요? 저도 혼자 밥 먹는 거 안 좋아하는데. 그러면 실례를 무릅쓰고 같이 먹어도 될까요? 잘 먹겠습니다. 그럼 제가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. 엄청 부드럽다. 엄청 담백한데요? 엄청 부드럽다. 진짜 맛있어요. 제가 너무 많이 먹었죠? 제가 손님보다 많이 먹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잠깐 내려놓고. 어떠셨어요? 혹시 맛있게 드셨나요? 혹시 별 5개 만점이면 별 몇 개일까요? 5개요? 와, 감사합니다. 네, 저희 I ROLE PLAY 레스토랑은요, 항상 문이 열려 있으니까 자주자주 이용해 주시고요. 예약은 필수인 거 아시죠? 그러면 조심해서 가시고요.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안녕.
사실 이 대본을 받고 되게 어색할 줄 알았는데요. 네, 진짜 어색했고요. <laughs> 네, 뭔가 1인칭 시점이어서 전 1인칭 시점을 처음 해봤거든요. 그래서 걱정을 좀 했었는데 네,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. 네, 저 라붐의 지엔이가 1인칭 시점에 도전해봤는데요. 여러분 어떠셨나요? 네, 오글거리셨다고요? 네, 저도 오글거렸지만 열심히 해보았습니다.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. 저 라붐 지엔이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항상 밥 맛있게 많이 먹고 다니세요. 안녕.
사실.
뜨거우니까 불어서 현미랑 뭐 들어간 거예요? 아, 알겠다!
아, 진짜?
멸치 칼국수 스프죠?
아, 굉장히 잘하시네요.
아니에요.
아.